이번엔 초록색 펜으로 해보려고 해요. 이런 식으로 제가 드로잉을 해놓은, 해놓은 내용들은 카메라가 그래도 정면에서 찍어줘서 비례감이 잘 맞기 때문에 실제 그림과 비례감이 일치하기 때문에 따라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좀 반복해서 제가 어떤 포인트를 강조하는지 숙지를 꼭 하세요. 그냥 듣고 말, 말겠다 하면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정말 이 영상을 통해, 통해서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다 한다면은 그 따라하고 안 따라하고의 차이는 정말 천지 차이예요. 그것도 반복하고 안 하고 차이가 천지 차이라는 건 뭐 말 안 해도 알 거지만 또 행동에 옮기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강조해서 누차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이번에는 이 캐릭터가 살짝 미소를 짓습니다. 보통 눈을 감을 때 있으면 윗꺼풀이 이렇게 눈을 닫거든요. 그래서 이런 눈이 나오죠. 근데 웃을 때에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, 여러 가지 표정 변화가 있지만 아랫, 아랫꺼풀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반달형이 되잖아요. 그럼 또 미소 짓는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실눈처럼 될 수가 있죠. 그 원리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눈꼬리가 좀 올라가고 아래 꺼풀이 이렇게 올라옵니다. 그러면서 눈 끝에 주름이 좀 생길 수 있고, 눈썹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이번에는 눈썹을 위로 이렇게 올려볼 거예요. 이렇게 이마 부분에 근육이, 전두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이 눈썹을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. 역시 눈 사이에 눈 하나의 간격을 두고 아래 꺼풀을 이렇게 올려줍니다. 코도 콧구멍의 그 모양이나 형태도 여러 가지로 변형, 변형이 되는데, 이번에는 콧구멍이 좀 이렇게 커지게 위로 올라가게, 올라가면 이렇게 팔자주름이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요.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주름이 지겠죠.
보통 명암을 잡을 때 이쪽에서 이 눈썹이 끝나는 이 지점이 좀 튀어나와 있어요. 눈썹 뼈 때문에. 그리고 눈썹의 숱도 좀 작아지고 적어지고 눈썹 분포가 좀 퍼지게 돼서 밝음을 형성하게 돼요. 그러니까 하이라이트를 잡기 쉬운 이제 구조란 말이죠. 근데 여기서 눈썹 끝이 아니라 눈썹 뼈는 여기가 될 거예요. 표시를 이렇게 해볼게요. 눈썹을 확 치켜 들어 올리면 이쪽 부분이 좀 밝은 하이라이트 부분을 이제 차지하게 될 거니까 한번 잘 유심히 관찰하시면 좋습니다. 뼈 자체가 움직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. 여기서 되게 웃겨요. 이 캐릭터가. 웃긴데 조금 참고 싶어요. 그 웃음을. 근데 눈이랑 이미 콧구멍에서 웃음 표정이 다 드러났어요. 그래도 참고 싶다 하면은 입은 이렇게 다물어질 수 있겠죠. 자기가 거울을 놔두고 책상 앞에 거울을 두고 항상 보면서 그리는 것도 좋은 습관입니다. 저는 거울을 보고 있진 않지만 지금 제가 이 표정을 좀 짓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입끝이랑 이런 부분이 실룩거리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어깨가 살짝씩 들썩거리면서 좀 올라가면 좋아요. 뭐 이런 식의 연출을 해줄 수 있겠죠. 여기에 들어가는 대사들도 상상해서 연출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음, 더 활짝 웃는 그런 표정을 지어볼게요.
눈꼬리가 아무래도 이렇게 좀 올라가면 좋습니다. 입술이 원래 이렇게 볼륨감이 좀 있어야 되는데 웃으면 당연히 옆으로 쫙 찢어지면서 일자가 돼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<clears throat> 입술 근육의 변화잖아요. 입술의 모양은 모든 근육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모양이 변하게 돼요. 팽창하고 수축하고 하면서 펴졌다 굽혀, 접혀졌다 하는데 이빨이 안에 들어있잖아요. 이빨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고 쳐요. 윗니빨, 아랫니빨입니다. 얘는 이빨은 튀어나왔다 들어가죠. 근데 이 입술은 입 모양은 옆으로 쫙 벌어졌어요. 웃으려고. 그럼 여기 끝, 안, 끝쪽으로는 이렇게 공간이 생기게 돼요. 그래서 요런 깊이감을 잘 설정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것만 잘 잡아줘도 운, 확, 확 웃는 느낌이 잘 들죠. 그래서 이빨이 뒤로 후퇴하고 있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이쪽에 이 팔자주름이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라인을 타고 가는데 이 끝에만 이렇게 강하게 잡아줘도 되고요. 다 잡아줘도 되고요. 약간 개그 캐릭터처럼 되고 있는데 어쨌든 그 웃, 웃고 있는 표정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죠. 뭐가 그렇게 좋은 건지.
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겠고, 이번엔 또 다른 느낌으로 웃는 거를 그려볼게요. 약간 반측면인데 <clears throat> 눈을 크게 부릅뜨면서 웃을 수도 있거든요. 어쨌든 자기가 그리고자 하는 표정을 정말 자기가 지으면서 그려보시면 영향이 딱 그림에 끼쳐질 거예요. 이빨이 들어가고 있는 거를 이렇게 표현해주면 좋습니다. 입 안의 공간들을 좀 명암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줘도 좋아요. 입 끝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당겨지는 주름을 잘 챙겨주셔야 됩니다. 약간의 이렇게 기울기가 있죠. 기울기에 맞춰서 귀 위치도 좀 이렇게 내려오게.
그래도 약간 아래서 올려다 보고 있다는 구도를 감안해서 이 턱 부분이 좀 더 강조되고 이 머리의 윗부분이 좀 후퇴되는 이미지를 잘 잡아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편안하게 미소 짓고 있는, 그냥 미소 지을 때는 입을, 입 끝에를 살짝 올려주면 좋아요. 그리고 약간 아래서 올려다본 그런 턱을 앞으로 내밀고 있는 듯한 각도 있죠. 옆에서 봤을 때 뭔가 이렇게 턱을 숙이고 있는 느낌보다는 이런 편안한 자세로 약간은 내려다보면서 웃고 있는 느낌을 주면은 약간 비웃는 듯한 느낌을 줄 수도 있고요. 이 돌아가는 면도 더 아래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겠죠.
이런 식으로 표정을 다양하게 변화시키면서 자기가 직접 거울을 보고 혹은 사진을 찍고 그 자료를 바탕으로 그림 연습을 해주시면 좋고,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해드리고 예시를 들어드린 것, 들어드린 것을 또 반복해서 좀 따라 해보시면서 그 감을 많이 찾으면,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표정 여기까지 마쳤고, 다음에는 또 화난 표정이라든가 뭐 놀란 표정, 겁먹은 표정, 다양한 또 표정 연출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